안녕하세요, 허훈 법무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상속재산파산 절차에서 상속재산에서 장례비를 공제해 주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상속재산파산 신청을 하면 상속재산을 환가해서 상속채권자들에게 배당변제를 해주죠. <clears throat> 그럴 때 상속재산에서 상속재산 전부를 채권자에게 배당변제를 해주는 게 아니라 장례비는 빼서 상속인들에게 다시 주는지 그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. 지금까지는 사실 근데 법원에서도 이게 잘 정리가 안 된 상태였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최근에 나온 상속재산파산 관련된 실무 준칙의 그 근거 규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기준에 맞춰서 운용될 가능성이 높고요. 다만 이거는 이제 서울회생법원 기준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다른 법원들은 이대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각 법원마다 내용은 다를 수 있다. 다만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서울회생법원 기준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지금 신청하시는 사건들은 이 기준이 적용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상속재산파산 절차에서 상속재산에서 장례비를 공제해 주나요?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상속재산을 환가해서 채권자들에게 나눠주는데 장례비 쓴 거를 빼주냐는 거죠. 빼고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속재산이 뭐 3천만 원이다. 그러면 장례비를 예를 들어서 1,000만 원 썼다. 그러면 1,000만 원 빼고 2천만 원만 채권자들한테 주고 1,000만 원은 그 상속 비용이니까 이거를 그 변제 재원에서 제외해 주는 것이냐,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문제죠. 근데 기준이 있어요. 무조건 다 공제해 주는 건 아니고 일정한 기준 하에 일정한 금액을 공제해 주는 그런 내용을 실무 준칙에 담고 지금 이제 운용을 하기 시작한 거죠. 자, 부의금이 소명이 되는 경우는 이 공제 금액은 장례비에서 부의금을 뺀 금액이에요. 그러니까 장례비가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이 나왔다. 근데 부의금이 1,500만 원이 들어왔다. 그러면 500만 원만 상속재산에서 제외해 주겠다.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부의금이 소명되지 않는 경우, 그런 경우는 파산재단 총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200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줘요. 그러니까 이 파산재단 총액은 사실은 환가를 해야 알잖아요. 환가를. 예를 들어서 통장에 돈들만 있으면 뭐 바로 알 수 있겠지만 부동산이나 자동차 이런 게 있다면 이 환가가 다 되고 나 봐야 알겠죠. 파산재단 총액이 2천만, 그러니까 이게 상속재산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순수한 상속재산과 동일한 개념은 아닙니다. 동일한 개념은 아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아무튼 파산재단 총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200만 원까지 상속재산에서 빼준다는 거고, 2천만 원 초과 5천만 원 이하인 경우 파산재산 총액이 이 경우에는 300만 원을 빼준다는 거고, 상속재산에서 또 5천만 원 초과 1억 원 이하 이 경우에는 500만 원을 빼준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파산재산 총액 1억 원을 초과하면 장례비는 1천만 원을 인정해줘서 상속재산에서 빼주겠다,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상속재산에서 이 상속재산을 변제재원으로 삼는데 이러한 경우들이 이런 기준 하에 상속재산에서 변제재원에서 빼주겠다, 이런 말입니다. 장례비 부분을. 그래서 무조건 다 해주는 건 아니고 부의금이 소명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, 부의금이 소명되지 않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파산 절차에서 상속재산 그 부분에서 장례비를 공제해주는 기준을 우리가 만들어서 시행을 하게 됐고, 여기 보시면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기준으로 각 법원마다 다릅니다, 이렇게 써있죠. 그래서 법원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자, 이게 상속재산 파산은 우리가 한정승인을 한 이후에 청산 절차를 하는 건데, 개인적으로 청산 절차를 하는 게 아니라 법원에 상속재산에 대해서 파산 선고를 하고 상속채권자들에게 배당 변제를 해서 청산 절차를 정확하게 하기 위한 절차고 매우 좋은 절차였는데, 그동안에는 서류들도 너무 많이 내라고 하고 어떤 이런 그 장례비라든지 뭐 임대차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정리가 안 돼 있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실무준칙이 만들어져서 이제 지금 시행을 하기 시작했는데 매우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실무적으로 이게 운영이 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실제로 운영되는지는 아직은 뭐 모르겠습니다. 지금 막 시작하고 있는 단계니까. 그러나 지금 현재 그 실무준칙 내용으로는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다, 이 정도로 보이고요. 오늘 그 중에서 장례비 공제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봤습니다. 이 부분 말고도 또 살펴봐야 되는 부분 많은데 제가 정리되는 부분들 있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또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한정승인 상담 예약 뭐 전화하시면 되고, 상속재산 파산도 마찬가지죠. 예, 카톡에서 허훈 법무사 검색하셔도 카톡으로도 상담 가능하십니다. 한정승인 이후에는 청산 절차를 반드시 제대로 처리하셔야 향후에 문제가 생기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소송 같은 것들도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상속재산파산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고민해 보셔야 될 사항입니다. 그래서 허훈 법무사는 여기까지였고요. 여러분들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